화재배상 책임보험에 대해서는 의무적으로 가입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우리가 보험제도의 가입 의무로서, 자, 누가 보험에 가입해야 되냐 해서 업주가 되죠. 다중이용업소. 그래서 모두 가입 대상이죠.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가 스물세 개의 다중이용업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중이용업주 또는 다중이용을 하려는 자는 다중이용업소의 화재로 인한 폭발을 포함한다. 즉 화재와 폭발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사망, 부상하거나 재산상의 손해를 입은 때는 과실이 없는 경우에도 피해자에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지급할 책임을 지는 책임보험에 가입해야 한다. 그래서 이때 가입 의무는 다중이용업주 또는 다중이용을 하려는 자는 보험 가입 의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부분이 대상이느냐. 근데 대상에서 우리가 정의한 것은 우리나라 스물세 개 다중이용업소, 여기에 모두 해당됩니다. 그래서 다중이용업소를 운영하는 업주는 보험가입 의무가 있겠죠. 제외 대상이 화재로 인한 재해보상과 보험가입에 관한 법률에 따른 특수건물에 입주한 다중이용업소, 그래서는 휴게 음식점, 일반 음식점, 단란주점, 유흥주점, 게임 제공업, 피씨방, 노래연습장 등으로 사용하는 바닥 면적 합계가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죠.